돌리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머리가 먼저 이렇게 넘어가요. 네, 이제 슬로프로 나와봤습니다. 이제 드디어 베이직 카빙을 해볼 건데, 감독님, 혹시 감독님은 베이직 카빙에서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엣지감이랑 엣지를 알아가는 감각과 그리고 내가 기울기를 어디까지 쓸 수 있느냐, 내가 가능한 최대 속도는 어디까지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아, 역시 감독님 역시 경력이 있다 보니까 저도 제가 어쨌건 저희가 할 거는 베이직 카빙 턴이잖아요. 결국 카빙이란 거는 여기 이렇게 엣지로 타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엣지로 타지 못하고 이렇게 슬라이드로 타고 있으세요. 그래서 감독님 말씀대로 첫 번째, 몸의 기울기를 사용해야 돼요. 몸의 기울기를 사용한다는 얘기는 처음에는 최대한 차렷 자세로 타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당연히 몸의 관절을 사용하게 되면은 엣지각 세우기가 더 쉬워요. 근데 그거는 나중에 우리가 실력을 더 올린 다음에 중급자 슬로프 이상에서 쓸 거고, 베이직 카빙을 연습할 때는 지금 연습하는 거잖아요. 몸의 관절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말 그대로 몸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내 속도에 맞는 기울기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정리하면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 엣지로 탄다. 두 번째, 속도에 맞는 기울기를 찾는다. 여기서 속도보다 내가 빠르게 되면 터져서 날아갈 거고, 속도보다 아니 다시 실수. 속도보다 느리게 되면 슬라이딩으로 미끄러질 거예요. 속도보다 빠르게 되면 날아갈 거고, 그래서 내가 미끄러지지 않고 날아가지 않는 그 사이의 속도에 맞는 기울기를 찾아갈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지 보여드릴게요. 네, 베이직 카빙 할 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거 기본 자세, 바인딩 각도에서 내 몸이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는 만큼만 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카빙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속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주변 뒤에 살펴보시고 직하강으로 속도를 붙여주세요. 그다음에 이 상태에서 몸 차렷 자세 그대로 기울기로.
턴 진입할 때 실수 많이 하세요. 이렇게 토 turn에서 heel turn은 그대로 잘 들어가시는데 돌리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어디서 이렇게 돌리지 않게끔 아까처럼 그래서 슬립이 나지 않으려면 내 몸, 여기 명치가 됐던 몸의 배가 됐건 중심이 차렷 자세에서 그대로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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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이렇게 다시 한번 가볼게요. 기본 자세 잡아놓고 여기서 속도보다 이게 힘들어요. 항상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기울기로만 그대로 여기. 네, 이렇게 해서 기본 자세랑 베이직카빙 턴 간단하게 찍어봤는데요. 앞으로 동영상을 올릴 때는 저는 정답 개념보다 인터넷에 하는 방법, 잘하는 시범 영상은 찾아보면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앞으로 사람들이 연습하다 보면 실수하기 쉬운 부분, 오답노트의 개념으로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정리해보면은 아까 기본 자세는 바인딩 각도에서 가볍게만 돌려주면 돼요. 너무 무리해서 과하게 돌리게 되면 이따가 하게 될 기울기나 다운 연습할 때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직카빙. 베이직 카빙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울기, 날로 타는 게 중요한데 다들 toe turn에서 heel turn은 잘 넘어가요. 이 heel turn에서 toe turn으로 넘어갈 때 기울기를 못 주다 보니까 계속 아까 영상에서 본 것처럼 이제 슬립 나게 돼요. 그래서 슬립 나지 않게 기울기를 많이 주는 연습을 해야 되고, 이 기울기를 주는 과정에서 하기 쉬운 실수, 다들 급하다 보니까 머리가 먼저 이렇게 넘어가요. 이렇게 머리가 먼저 넘어가는 게 아니라 몸은 차렷 자세에서 기본적으로 잡아놓고 그대로 이렇게 몸이 통으로 넘어가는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절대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되고 몸이 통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